애기, 애기.
우리 어디가?
어?
줘봐.
너 그때 찍은 거보다는 큰 거 같다.
그럼.
별도 이렇게.
그것도 잘하. 깨끗하네. 우리 어디 가요?
베트남이요. 거기까지 갈 거예요. 거기서 좀. 따따따따. 왜?
됐다. 아니야, 지금은 갈 수 없어. 위에 뜨고. 이거 뭐야, 이거. 이렇게 찍어줘. 나 여기 너무 예쁘다, 그치? 자, 긁으면 안 돼. 로아가?
어디 거 게임하고 있어요. 맞지? 뭐예요?
아, 이렇게요.
그렇게 맞아요?
반짝반짝 있어요.
로아 잘 잤어?
여기 배 보여, 배.
나? 좀 더.
마가 터져서 못 그치? <laughs> 서야, 서 니도 엄청.
줄 때도 있어. 하면 돈 아깝다면서 인당 한
잠시만, 로아 이제 앉아봐봐.
그냥 이렇게 길 하나 빼놓고 하나 빨리.
오빠 내 폰 좀.
로아야, 언니 봐봐, 언니 따라와. 서, 로아야. 자, 이거 해볼까? 자, 마비,
억수로 질서 없이 그 문물했다 이거 가지고 정지선 안 지키고 이제 적발되면은 벌인데 그래서 좀 바뀌긴 바뀌었다더라. 그래도 일단 짐은 최소화로 맞아.
저런 분위기 좋아. 일 4시간 한다고?
점심시간이네.
그러니까.
맞네. 딱 피크네.
집이야?
아이?
메뉴 똑같아?
맨날 이런 비슷한 집이지. 올라와 조심. 짠. 행복.
주스가 흐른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게 있네. 특제 소스, 피시 소스.
아, 그냥 담가서 먹. 요거는 요 소스, 이건 요.
그러면 먹는 만큼만 찢어가 파는 거야?
요.
이게 분짜? 응, 분짜.
나 안 먹나? 이 소스 괜찮은데 맛있는데?
괜찮다.
이거 누가 이거 뭐 담가놔? 아, 누가 담가놓은 거 아니라.
원래
개그야?
주고 관세를 올린 다음 돌돌 해서.
그리고 이거 버려도.
이렇게 해서
그냥.
이렇게 이거는 뭐지?
엄청 다 찍었다 지금.
알디스 가져왔네.
장난 아니다 지금.
엄청 잘 받아야겠다.
이 한잔.
이거 먹어봐. 박시우 대박.
괜찮네.
그래가지고.
야야, 손.
아, 조개도 저렇게.
달아갖고 그래.
파괴시켰네.
코끼리 조개도 있어.
아까 코끼리 조개 있더라. 왜? 아빠 걸로?
100%는 언제 올라올지 모르.
<laughs> 내가 사진 찍는 게 나아.
어? 여기요.
그거 하나 줘라. 나중에 애기 달라야지. 이게 뭐였더라?
조개구이네.
마늘 볶음.
안 먹어, 안 먹어.
난 안 먹지.
왜?
좋아야, 치즈.
나는.
고추 피클인가 봐요.
아, 이빨 없을 거네. 아, 사진 찍어라. 발라주는 거야. 이거는 괜찮네. 그 분위기. 맛봐봐.
피부 관리 그런 거 하는 거 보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그냥 그런 거 막 보고 오는 걸 알고 이러니까.